우리 군의 전투력 강화와 방위산업 선진화 기틀 마련에 꾸준히 매진해온 방위사업청. 지금 방위사업청은 국방예산 집행의 투명성, 효율성, 전문성 제고와 방산업체 경쟁력 강화를 위해 국방통합원가 시스템 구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방예산 집행의 선진화를 선도하는 국방통합원가 시스템 구축 사업. 자주국방의 초석이며 국가경제의 신성장 동력으로 주목받는 방위산업. 우리의 방위사업이 방대한 원가자료 수작업 처리의 한계와 미흡한 원가 검증 및 분석 체계로 인해 일부 방산업체의 방산물자 부실로 이어져 전투력 향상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산원가 관리 업무 체계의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 없이는 국방 예산을 투명하게 집행할 수 없으며 우수한 방산업체 육성 또한 불가능한 실정입니다. 국방통합원가 시스템은 수집, 검증, 계산, 추정 및 분석 등 원가 관리 업무의 전 과정을 완전 자동화 체계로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원가 관리 업무의 혁신적인 정보 시스템입니다. 국방통합원가 시스템은 첫째, 방위사업청과 방산업체 간 원가 자료의 송수신을 위한 연계 표준안 정립, 둘째, 원가 산정의 근간이 되는 부품관리 번호 제정과 원가 데이터베이스 구축, 셋째, 원가 자료의 자동화 계산과 입체적 과학적인 검증체계 도입, 넷째, 다양한 연계체계 구축으로 증빙서류 간소화 및 일반 문서 전자화 등 새로운 운영 개념을 정립하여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방통합원가 시스템이 본격 시행되면 사업 종료 시점에 일괄 제출하던 원가 자료를 매월 또는 호기별 완성품 제작 시마다 제출하게 됨으로써 총 사업비에 대한 신속하고 정확한 정산 결과를 방산업체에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수집된 원가 자료를 토대로 원가 추정 및 분석 업무가 내실 있게 수행되어 방산업체는 적정한 사업비를 보장받게 될 것입니다. 신속 정확한 원가 관리 업무 수행을 위해 원가 시스템 인증 제도를 도입하여 우수 등급 인증업체에게는 이윤율 및 예가율의 상향 적용 등 인센티브가 부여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방위사업청과 방산업체 모두의 윈윈을 위한 국방통합원가 시스템은 정확한 원가 관리로 국방예산의 효율적 운영과 효과적 전력 건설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또한 방산업체에게는 적정 사업비 보장과 함께 공정한 경쟁을 위한 토대를 제공함으로써 우수 방산업체의 발굴, 육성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방산 원가 관리의 패러다임 전환을 위해 국방 예산 집행의 선진화를 선도하는 국방통합원가 시스템.